오늘은요, 저가요 빼빼로를요 만들어 보려고요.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은요, 저가요 빼빼로 만드는 키트를, 아, 오빠! 초코 먹지 말랬잖아! 내가 만들려고 사왔는데. 아, 엄마! 아, 오빠! <laughs> 안녕. 오늘 빼빼로를 만들려고 아까 생방송 시청자분들이랑 약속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만들려고 방, 아니, 방송이 아니죠. 동영상을 켰습니다. 재료랑 과정이랑 이거 미러리스 카메라로 이렇게 찍었다고. 재료 일. 화이트 초콜릿. 아, 이거 말 안 해도 되잖아, 이거는. 쭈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틀리 딱딱. 그리고 자꾸 누구랑 얘기하냐고 하는데 생방송이랑 동영상은 다르다고. 과자를 다 꺼내주고요. 과자를 다 꺼내면 안 되나? 어, 이거 부러졌다. 이거 먹어야 돼. 우리 먹는 거를 터치하지 맙시다. 제가 막 과자를 갖고 와고 주워 먹는 거 아니고서야. 아, 내가 뭘 하는지 모르겠고 지금은 다섯 시 십오 분이에요. 왜 이렇게 늦게 켰냐면 귀찮아가지고 뒹굴뒹굴거리다가 조금 잠들었어요. 어쩌라고요. 도저히 방송을 안 켜고 할 수 없어. 안녕! 안녕! 오늘은 뒷북이지만 빼빼로를 만들기 위해서 방송을, 음, 동영상을 켰고요. 어, 한번 빼빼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딸기, 빼, 딸기 초콜릿, 화이트 초콜릿, 그리고 포장지, 그리고 설명서,
누구냐 너?
크런키 가루, 딸기 가루, 크런키 가루, 땅콩 가루, 포장지 삼, 사, 아, 이, 삼, 사, 오 이렇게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버그인가? 이거를 한번 녹여볼게요. 이 화이트 초콜릿을 좋아해서 제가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잠시만. 이거 하래! 이거 하래! 나 보여줄게. 야! 야! <laughs> 뿅! 뿅! 이게 이제 뿅 하고 나오는 거지. <laughs> 뿅! 뿅! 짠! 이거를 한번 녹여볼게요. 이 화이트 초콜릿을 좋아해서 제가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짠! <laughs> 오케이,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녹이고 있고요. 이렇게 소매 걷어. 옷 깨끗해. 오늘 빨았어. 옷, 옷 깨끗해. 오늘 빨았어. 우리 먹는 거를 터치하지 맙시다. 제가 막 과자를 갖고 와갖고 주워 먹는 거 아니고서. 나는 퇴근하고 일을 또 하고 있지. 근데 나쁘지 않아. 소중한 사람들한테 줄 빼빼로를 만들고 있는걸? 뭐 피곤하지 않아. 아니야. 잠 온다. 어떡하냐? <gasps> 토핑도 안 뿌렸다. 음. 또 부러졌어. 음. 아, 나.
<laughs> 개맛있다. 모르겠다.
빼빼로 받게 될 못생긴 분들은 만든 보람 생기게 존잘트수한테 넘기세요.
어. 아, 어, 아니야. 무슨 소리야. 아, 진짜. 아, 감사합니다.
못생겨서 미안해.
아, 아니야. 니 얼굴 좋버그야. 아니야. <laughs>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